뽀뽀뽀뽀로로가 나나나나 나타났다. 바바바바 반갑게 랄랄라 인사해요. 모두 모두 모두가 키키키 기분 좋게 인사해요. Say hello. 나쁜 일, 슬픈 일, 힘든 일은 다 잊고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들만 있을 거야. 뽀뽀뽀뽀로로가 나나나 나타났다. 시시시시 신나게 노노노 놀아봐요.
충청남도가 전라북도와 손잡고 세계유산으로 이름을 올린 백제 역사유적지구 탐방코스 개발을 위해 1박 2일 일정으로 팸투어를 진행했습니다. 팸투어에는 중앙일간지와 잡지사 기자단, 주민대표 등이 참가했으며 전라북도와의 공동 관광 홍보 마련을 위해 진행됐습니다.
저희가 조사하면서 보면 불탄층이 참 많이 있습니다. 불탄층이 있어서 이거 전쟁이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불탄층 위에 화살촉이 많이 끼어 있고요.
땅밖에 안 보이는 기 때문에 그것을 많이 발굴도 하고 연구도 하고 그래도 그걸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것이 많이 생기면 네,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음.
그 개인 관광객들이 몰려오는 시대가 이제 열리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제 전화하면 바로 편리 불편함이 없이 이렇게 와서 즐기고 이렇게 보고 가고 할 수 있도록 그런 이 인프라 구축이 저는 좀 굉장히 시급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음. 음.
특히 이번 팸투어는 충청남도에서 공주, 부여, 익산을 연결하는 1박 2일 백제 탐방 코스 개발을 제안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충청남도는 앞으로 세계유산관리센터라는 조직을 만들어 세계 도시 8개의 역사유적지구에 대해 관광지로 활용하고 효과적으로 관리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는 우리 모두에게 좋은 번영의 기회를 주는 그런 역사 유적이 될 수 있도록 양도와 세계 시군이 힘을 합쳐서 그동안에는 어려움이었다면 앞으로는 역사 유적이 지역 발전에 큰 동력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가겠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충청남도는 백제 역사유적지구를 지역 발전의 원동력으로 삼고 홍보 활성화와 관광객 유치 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공주시 시립도서관에서 올해 11월까지 독서 문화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프로그램은 다문화 가정, 차상위 가정의 어린이들이 우선적으로 참여할 수 있으며 매주 토요일 미술치료, 장난감 만들기 등 도서관마다 다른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충청남도가 오는 24일까지 우리 지역의 재미있는 이야기를 발굴하기 위한 스토리헌터를 모집합니다. 선발 인원은 도내 시군별로 각 한 명씩이며 인터뷰 취재와 활동 보고서가 가능한 도민을 대상으로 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충남문화산업진흥원으로 하시면 됩니다. 천안시가 오는 24일까지 천안 흥타령 춤축제 먹을거리 장터 참가 희망업소를 모집합니다. 자격은 영업장 소재지가 1년 이상 천안에 위치해 있어야 하며 영업신고 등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한편 먹을거리 장터 연속 2회 참여업소는 참가를 제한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명예 대표 축제로 선정된 보령 머드축제가 26일까지 열립니다. 짜릿한 추억을 선물해주는 보령 머드축제에서 여름철 스트레스 해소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충청남도 영상소식이었습니다.